알아.
자, 농부의 나서스 가보자. <clears throat>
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아, 좋아요. 경험치 먹어주고.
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.
오, 다행이다. 씨. 다행이다.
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간다.
<laughs> 귀엽네, 자식.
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.
대포 먹어주고.
없는데 안 죽는데.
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
다행이다. 아, 근데 거리 안 줬어야 됐는데.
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.
백업 나이스 좋았다. 아, 근데 웨이브가 좆됐네. 아, 웨이브가 좆돼 버렸다. 이거 어떡하냐.
여기 한번 여기
슈리마는
아니야, 아니야.
한번 올 것 같거든요.
누가 거기 있어?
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.
네, 에코.
어, 가줄게, 가줄게, 가줄게. 뺏어, 뺏어. 들어가, 해. 해도 돼. 최악이야, 최악.
아, 씨발.
야! 너 스마트 풀어, 씨.
<laughs>
스마트 풀어, 너, 씨.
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.
이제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어, 제발, 대포. 경험치만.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게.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.
점멸 뺐고.
다시 먼지로 되돌려주지. 소멸해라.
아, 죽었다 이거. 아씨.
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.
탑 한번 봐드릴게.
아직 세긴 센데.
난 시대를 초월한다.
지금 육렙이 아니라서.
삶과 죽음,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.
다리우스가 웨이브 관리 잘하네. 그냥 유충 쳐, 그냥 유충 쳐. 바로 쳐 그냥.
이거 라인 저렇게 돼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지금.
끝내지 않아. 침묵의 시간.
저 갈까요? 이거 와드, 와드 해놨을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잡을 것 같아.
아, 이거, 이거 봐줄게요. 아, 예, 싸우지 마요. 저 여기 미드 봐줘요.
신의 은총에 따라
어차피 난 땡겨야겠다. 웨이브 쌓이네.
아, 쉣. 정말 빠졌다.
아니 뭐 팔 레벨이야 이 새끼.
팔 레벨이.
팔 레벨인데?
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아까 웨이브 두, 두 웨이브가 쌓여가지고.
한번 갈까요, 제가?
양이여,
가는 중. 돌아가요, 저 돌아가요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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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 빼.
죽음을 몰고 온다.
안 되겠다.
와드하고, 아, 욕 먹었네.
leveling이랑 제가 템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
음.
천천히 할게.
영지로
오케이, 살아버렸죠? 다리 유치에 빠졌고.
영겁의 시간.
아, 뭐 구 레벨이야. 말이 안 돼. 씨부랄. 너 부시 숨은 거 다 봤다 다리야.
인간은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동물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좋아 좋아. <clears throat>
이 영혼은 공허하구나.
제발 확 해라. 아, 이거 또 걸쳤네. 아,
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.
어, 떴고 바로 닌, 닌자 타비가
에코 씨에스 어떻게 저렇게 많이 먹었지? 팔레벨.
슈리는 과거의 유물이다.
라인 먹은 거 아니야?
아니, 라인 안 보였어. 한번 해볼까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?
다리?
에코 아래에 있는데. 네.
어, 이, 일로 와, 일로. 장영아, 일로.
적 더블 킬.
아래로, 아래로.
어, 씨.
어, 한다, 한다, 한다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할게, 할게.
네.
운명이었으면
공차, 공차, 공차. Nice.
나이스.
Good.
생명은 순환의 일부며 이 순환은 이것과 끝이다.
아, 내가 이제 철거 들었어야 돼. 오케이, 달달해. 최대한 빨아. 잠깐.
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. 시들어
들어가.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이제 좀 발 풀렸다, 나는.
좋습니다.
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. 소멸해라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씨.
가혹한 여왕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한 너만 맞아.
야위여, 울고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솔킬.
굿.
고.
굿,
이거지. 타워 내가 먼저 부순다.
파헤쳐서는 안 될 것들이 있는 법.
아, 딜템이 없어가지고.
내 심판에 마땅한 영혼들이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시댕. 바로 왔네.
적 더블 킬.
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.
아, 이거 용 치겠다. 용 친다, 이거.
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영생은 너 같은
아, 이거 두 개 다 줘.
야, 드레이븐 팔 킬인데.
괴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.
아, 이거 또 드레이븐 졸라 키우네, 이거. 드레이븐 키우면 이거 게임 이기기 힘든데.
한번 제가 한번.
오, 나이스.
다 뺐어, 다 뺐어.
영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킬.
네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. 곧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.
네.
아, 이제 스택 좀 잘 쌓인다.
얘 올려나? 오면은 잡으면 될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얘 오는데?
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나 돈 많아. 나 돈 많아. 삼천삼백 원 있어. 빼야돼, 빼야돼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땡구.
시대를 초월한다.
이거 나 bottom으로 갈게.
쟤 점멸 쓰지 않았나?
몰라, 못 봤어.
아니네.
아니, 내가 갈게, 내가. 나 텔 있잖아.
이거 치나?
아, 잘 컸다. 스무스하다.
삶과 죽음, 그 사이에 영생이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! 그만 죽어.
와, 씨, 존나 세.
어메어메하게 잘 컸네. 앞에서 좀 나댈 때 잡아야 돼. 에코 여기.
끝나지 않.
와볼래?
잠깐만요.
유충 먹지, 이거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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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그러니까, 아, 먹을 뻔했네.
신의 은총에 따라
유충 먹어도 될 것 같은데, 이거? 저 드래곤 있나?
어, 유충의 전령이다, 전령. 아래야, 니코 아래.
그렇죠.
쳐도 돼, 쳐도 돼.
뜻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김성구. 얘는 스택이 안 쌓이네. 싸우지 마. 드레이븐 존나 세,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, 뭐야! 아, 저 잡아. 저 점멸 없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리블 뒤졌어?
네.
뺐네?
영광의
드레이븐, 아, 살았어요, 살았어요.
음.
순식간에
아, 드레이븐 딱 했는데 쉴드 들어와가지고. 아, 아 드레이븐 피, 피 차는 거 봐. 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암흑이 없이 광명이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, 몇 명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는 또 왜 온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환장하네, 환장해.
친구 온대요.
음. 닌자? 아. 에이디 둘, 에이피.
이거 미, 밀어야 될, 아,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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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
이렇게 가야겠다. 이거 스틸 갖고 와야 될 것 같다, 이거. 리산이랑 에코궁 다 빠졌거든, 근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슈리마는 과거
텔 탈게, 이거. 탔어, 탔어, 탔어. 에이, 빨리, 빨리 들어갔어야지.
아씨!
야, 야, 해, 해, 해.
아, 이거, 이거, 저, 이거 빼면 되잖아요?
아타칸 먹자, 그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, 씨. 도움 안 되네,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자, 아, 아, 저 딱 그, 어그로 끌고 하려고 그랬는데. 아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철부차까지 주고.
라이즈는 뭐해? 오케이, 아타칸 먹어주고.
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
뭐야, 에코 여기 있다. 에코 여기 까보는데, 여기서? 어쩌면 에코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무 너무
와, 개세다. 이. <laughs> 안 보여요, 쟤네들? 그 드레이븐?
top에 있던데 아까. 아, 미드 이거 이 차 좀 깨고 싶은데. 드레이븐 오겠다.
내 인내심을 시험하여 보지.
아이.
이거 나 이거 농사 좀 짓고 와야겠다.
저들의 죽음이
여보세요.
여보세요.
똥 싸고 있네 우리 창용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뭔 소리야?
힐대시 말해주는데. 어, 뭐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 소리라고? 아, 뭐야, 얘 왜 죽었어?
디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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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텔
수백 년 동안
비틀 비틀.
디텔.
지켜보고 있어.
난 못 간다.
아, 씨발 새끼. 아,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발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드레이븐 템이 말이 안 되는데.
난
오케이.
어?
죽음을
학살 중입니다.
안 돼. 와, 씨, 드레이븐 개세네.
시간 벌어봐. 깨줄게.
아, 집 가요, 집 가요. 어, 근데 얘네, 얘네 계속, 얘도 계속 있는데?
내가 더 이득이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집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빼야 돼요?
내장을 미래를 건너선
와, 미쳤어, 뭐. 아, 근데 왜 왔어, 왜 왔어?
왜 와 이걸.
에? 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가.
쟤는 왜 자꾸 궁을 안 쓰냐?
안 될 것 같은데, 이거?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존나 세요. 아. <laughs>
더블 킬.
아니 왜, 왜, <laughs> 왜 왔어 도대체. 나한테 오지마.
야, 브랜드 죽었다.
저기서 왜 죽는 거야?
뭐지?
나 사줘? 살았는데? 어떻게 살았는데?
때려줘.
딱 알려줄게.
뭐가
다리우스 들어오는 것만 까면 이긴다.
알았어.
타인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법.
괜한 인세키 가면 망한다이.
어, 쟤 집 갔다. 오. 야야야야. 뭐한 거야 이거?
생명은 순환에 의해.
야, 근데 빼야 될 것 같아 이거.
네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.
라이즈 있다 뒤에. 라이즈 저 라이즈 같이 있는데 저거?
야, 근데 쟤, 아, 씨발. 야, 이거 잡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 나이스. 드레이븐 잡았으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쳐.
거울이.
더블 킬.
치라고.
미쳐 날뛰고
욕
진도 많이 센데?
있습니다.
먹어줘. 어?
더블 킬.
진, 진 왜 이렇게 세 보이냐?
남
렙은 낮은데? 렙은 왜 이렇게 낮아?
왠 줄 알아?
진은?
내가 업어 키워서 그래.
난
라이즈가 십칠 렙이네. 라이즈가 잘 컸나 보네. 와, 창용아, 리신 템트리 알려줄까?
뭔데? 알려줘봐라.
삶과
내 슈퍼 리신 할 때마다 하는 템트리가 있거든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있다.
바론 뛰어 뛰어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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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
오셈 오셈.
근데 애들도 이거 한번 낚아먹어도 되지 않을까요?
그래도 되고 억제기 까놨어 지금.
낚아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.
결
어, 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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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
끝나지 않아.
가는 중, 가는 중.
전장의 지배자.
왜 아무도 없어 우리 팀? 그렇지.
야, 잡았어. 이제 마무리했어 이제.
나이스.
드레이븐.
끝났는데? 끝났어, 끝났어. 아, 근데 라인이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깨줄게 깨줄게.
오!
그렇지.
오, 뭐야, 세렌 쳤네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어떤데?